국립해양조사원에서 전해드리는 내일의 바다낚시 지수입니다. 잠시 거칠었던 바다가 금세 안정을 찾으면서 토요일은 출조 가능한 해황을 보이겠습니다. 하지만 추위가 극성을 부리면서 출조하셔서도 건강관리에 각별히 신경 쓰셔야겠습니다. 전반적인 바다낚시 지수는 보통에서 매우 좋음까지 긍정적인 모습을 보이겠습니다. 다만 바람이 센 곳들이 있어 포인트 선정이 관건이 되겠습니다. 오후에 바람이 더 강해지는 곳도 있는데요. 그래도 전날보다 출조 가능한 포인트들이 꽤 보입니다. 해역별로 자세히 살펴보겠습니다. 서해안은 바람이 많이 잦아들어 낚시하기 수월하겠습니다. 다만 보통을 보이는 가거도에서 파고가 일 미터 안팎으로 일어 주의하셔야겠습니다. 오후에도 비슷하지만 하조도에서 바람이 강할 때는 초속 구 미터까지 불면서 낚싯대를 던지기 거슬릴 수 있겠습니다. 그 외에는 바람과 물결 모두 안정적이겠습니다. 남해안은 여전히 바람이 말썽을 부리겠는데요. 부산 남부와 욕지도를 제외하고는 다소 거친 바람이 캐스팅을 방해하겠습니다. 오후에도 부산 남부나 욕지도로 낚시 가능하고 수온은 대체로 십칠 도 안팎을 보이겠습니다. 무리한 출조는 삼가시기 바랍니다. 동해안은 모든 포인트에서 보통 지수가 나타나겠습니다. 다만 남부에 위치한 울산에서 바람이 초속 팔에서 십 미터까지 불며 캐스팅 어렵겠습니다. 오후에는 아야진항에서도 바람이 초속 십삼 미터까지 강하게 불어 출조 피하셔야겠고요. 포항에서는 다소 이는 물결에 유의하시기 바랍니다. 제주 연안도 바람이 낚시인들의 출조길을 막아서겠습니다. 김녕과 성산포에서 세찬 바람이 불겠고요. 오후에는 추자도에서도 바람이 거칠어져 낚싯대 던지기 버겁겠습니다. 그나마 서귀포에서 안정적인 해황을 보이지만 출조 시 안전사고에는 항상 유의하시기 바랍니다. 내일의 바다낚시 지수였습니다.